2025년 6월 대한민국 트로트 여왕 송가인이 또다시 거대한 루머의 중심에 섰다. 바로 200억 재산설. 수십억 원대의 자산을 가진 부동산 부자라는 소문이 인터넷과 SNS를 강타하며 팬들과 대중 사이에서 뜨거운 논쟁을 불러일으켰다. 하지만 충격적인 사실은 그 어떤 고급 아파트나 럭셔리 저택도 송가인에게는 없다는 것. 그는 한남동의 고급 상권을 거닐며 평범한 일상을 공유했을 뿐인데 그 속에 숨겨진 진짜 이야기는 상상 그 이상이었다. 집 안 샀어요. 우울증 걸릴 것 같아요. 송가인의 이 한마디가 온 국민의 마음을 뒤흔들었다. 화려한 무대 위에서 빛나는 모습 뒤 그녀는 어딘가 허전하고 외로운 영혼이었다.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명품 가방과 고급 카페는 그저 겉모습일 뿐 그녀의 진짜 삶은 고독과 싸우는 치열한 현실 그 자체였다. 그녀가 공개한 영상 속에는 한남동의 세련된 거리와 반짝이는 빌딩 숲이 펼쳐져 있었지만 송가인의 표정은 달랐다. 무대 위에서 수천 명의 팬들의 환호를 받으며 트로트 여왕이라는 칭호를 거머쥐었지만 정작 자신의 안식처는 없었다. 집 얘기만 나오면 우울해져요. 라는 말 속에 그녀의 복잡한 감정이 고스란히 묻어났다. 대중이 상상하는 부와 성공의 이면에는 누구도 알지 못하는 쓸쓸함과 불안이 자리 잡고 있었다. 이 200억 재산설은 누가 만들어낸 걸까? 대중이 만들어낸 환상? 연예인의 수익 구조는 복잡하다. 수익이 자산으로 곧장 연결되지 않으며 세금, 소속사 비용, 스태프 운영비, 미래를 위한 투자까지 수많은 부담이 존재한다. 송가인은 자신만의 콘텐츠를 제작하고 유튜브까지 운영하며 팬들과 소통하지만 그럴수록 소비되는 에너지는 엄청나다. 그런데도 사람들은 그녀의 겉모습만 보고 돈 많고 사치스럽다고 단정 짓는다. 이런 오해가 그녀에게 얼마나 큰 상처가 되는지 누가 알까? 한남동에 살고 고급 카페를 가는 모습만 보고 잘 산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하지만 그건 제가 꿈꾸는 미래일 뿐 지금은 그렇지 않아요. 영상 속 담담한 고백은 곧 현실과 판타지의 괴리를 적나라하게 보여준다. 화려한 조명 아래 빛나는 스타도 결국은 사람일 뿐이다. 누구나 안식처가 필요하고 마음 둘 곳이 있어야 한다. 고향에 대한 그리움도 송가인을 괴롭힌다. 서울 한복판의 화려한 거리 위에서 그는 조용히 고향집을 떠올린다. 그때는 밤하늘이 보였는데 이 짧은 말 속에는 단순한 추억 이상의 깊은 슬픔과 외로움이 숨어있다. 고향은 그에게 단순한 장소가 아니라 마음이 쉴 수 있는 유일한 안식처다.
성공과 유명세가 가져다준 찬란함 뒤에 숨어있는 그의 진짜 모습은 바로 이 고독과 허전함이었다. 더욱 충격적인 사실은 송가인이 이러한 감정을 대중 앞에서 솔직하게 털어놓는 것이 얼마나 드문 일인지다. 연예인은 언제나 완벽해야 하고 성공해야 한다는 사회적 기대에 짓눌려 진짜 자신을 드러내기 어려운 현실이다. 그래서 그의 고백은 단순한 개인의 고백을 넘어서 우리 모두가 겪는 인간적인 고뇌와 맞닿아 있다. 사치스럽게 보여서 죄송해요. 송가인의 이 말은 단순한 겸손이 아니다. 이는 대중의 시선과 편견에 대한 애절한 호소다. 돈 많고 화려한 생활을 할 것이라는 기대와 달리 그녀는 오히려 끊임없는 내적 싸움과 외로움에 시달리고 있다. 그 어떤 명품과 화려한 무대도 채워주지 못하는 마음의 빈자리. 바로 그 자리가 그녀가 진짜로 노래하는 이유이기도 하다. 팬들과 대중은 왜 연예인의 삶에 선입견을 갖는 걸까? 송가인을 둘러싼 논란은 단순히 집이 있느냐 없느냐를 넘어서 우리가 연예인을 어떻게 소비하고 바라보는지를 다시 생각하게 만든다. 성공한 스타도 결국은 한 사람의 인간이며 그의 삶은 숫자와 화려함으로만 평가할 수 없다. 진짜 문제는 바로 여기에 있다. 결국 송가인의 진짜 속마음은 무엇일까? 그녀는 지금 이 순간에도 내가 진짜 원하는 게 뭘까? 라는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지고 있다. 무대 위에서 덤마 아리랑을 부르던 그 시절과 달리 이제는 자신의 인생을 다시 설계하고 진정한 안식처를 찾고자 하는 예술가의 고백이다. 그 길이 쉽지 않다는 걸 우리 모두는 알고 있다. 송가인의 이야기는 단지 한 명의 스타가 겪는 이야기가 아니다. 그것은 우리 모두가 살아가는 시대의 단면이며 화려함 뒤에 숨은 외로움과 허전함, 그리고 진짜 인간의 감정을 담고 있다. 그녀가 부르는 노래가 우리 마음에 울림을 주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 이제는 환상과 편견을 벗어던지고 진짜 송가인을, 그리고 진짜 인간의 이야기를 받아들일 때다. 송가인의 고백이 우리 모두에게 던지는 메시지, 그것은 바로 진짜 나를 찾는 용기와 서로를 이해하는 성숙한 시선이다. 그리고 그 길 위에서 그녀는 오늘도 노래한다. 또한 송가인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다. 그녀는 대한민국 트로트계의 혁명가이며 한 시대를 대표하는 목소리다. 그녀의 노래 한 소절은 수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뒤흔들고 굴림은 때로는 천둥처럼 때로는 잔잔한 바람처럼 퍼져나간다. 송가인의 목소리는 마치 영혼을 꿰뚫는 칼날과도 같다. 그 깊고 강렬한 감정 표현력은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독보적인 재능이며 이로 인해 그녀는 단순한 가수를 넘어 트로트 여왕이라는 칭호를 거머쥐었다. 그녀의 노래는 단지 음악을 넘어선 문화 현상이다.
전국 방방곡곡에서 송가인의 노래가 울려 퍼질 때 그곳은 금세 축제장이 되고 수많은 팬들의 눈가에는 눈물이 맺힌다. 그 눈물은 기쁨과 슬픔, 희망과 절망이 뒤섞인 복합적인 감정의 폭발이다. 송가인의 노래는 세대를 초월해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는다. 어린 아이부터 노년층까지 남녀노소 누구나 그녀의 음색에 매료되고 삶의 위로를 받는다. 그야말로 국민적 아이콘이자 시대의 목소리인 셈이다. 그렇기에 송가인의 영향력은 단순한 인기 이상의 무게를 가진다. 그녀가 한마디 말을 던지면 사회 전반에 미묘한 파장이 일어나고 그녀가 선 무대는 단순한 공연장을 넘어선 거대한 문화의 장이 된다. 수많은 후배 가수들이 송가인을 롤모델로 삼으며 그녀의 성공 스토리는 또 하나의 전설이 되어가고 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은 그녀가 가진 진짜 재능과 진심에서 비롯된다. 하지만 송가인의 진짜 무기는 목소리만이 아니다. 그녀는 무대 위에서뿐 아니라 일상 속에서도 끊임없이 자신을 단련하고 끈질긴 노력과 열정으로 음악의 경계를 넓혀가고 있다. 남들이 보기엔 이미 정상에 오른 스타지만 송가인은 나는 아직도 갈 길이 멀다고 고백한다. 그녀의 눈빛에서는 거대한 야망과 꿈이 빛난다. 단순히 노래 잘하는 가수를 넘어 음악을 통해 세상을 변화시키고 더 많은 이들에게 희망을 전하는 예술가가 되고자 하는 강렬한 욕망이 느껴진다. 송가인의 꿈은 결코 작지 않다. 그녀는 자신의 음악이 단순한 대중문화가 아니라 한 시대의 정신과 감성을 담아내는 예술이 되기를 바란다. 더 나아가 그녀는 트로트라는 장르를 세계 무대에 올려놓고 싶어 한다. 한국 전통음악의 정수를 세계에 알리는 그날까지 그녀는 멈추지 않고 달릴 것이다. 이 꿈은 단순한 바람이 아니다. 그녀의 목소리와 무대 위 퍼포먼스, 그리고 진심 어린 팬들과의 소통이 그 꿈을 현실로 만들고 있다. 또한 송가인은 사회적 영향력을 활용해 긍정적인 변화를 이끌어내고자 한다. 음악을 통해 사람들에게 용기와 희망을 주고 더 나아가 사회적 약자와 소외된 이들에게 손을 내미는 휴먼 아티스트의 길을 걷고 있다. 단순한 스타가 아닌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리더가 되고자 하는 그녀의 진정성은 팬들의 열광적인 지지로 이어지고 있다. 그녀가 품은 거대한 포부는 단순한 성공을 넘어서 음악과 인생을 통해 전 세계인에게 영감을 주는 것이다. 트로트 여왕 송가인은 오늘도 새로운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그녀의 열정과 재능은 끝없는 바다처럼 깊고 넓으며 그 빛은 앞으로도 계속 빛날 것이다. 결국 그녀가 남길 흔적은 단순한 노래 한 곡이 아니라 한 시대를 대표하는 전설이자 수많은 사람들의 삶을 바꾼 감동의 이야기로 기억될 것이다. 송가인, 그녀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다.
그녀는 시대를 초월한 목소리이며 꿈을 현실로 만드는 불굴의 전사다. 그리고 그 모든 것은 바로 그녀가 가진 압도적인 재능과 그 무엇도 꺾을 수 없는 열정에서 시작된다. 앞으로도 그녀가 펼칠 음악 인생은 수많은 이들의 가슴에 뜨거운 불꽃을 피워 올릴 것이다.